자, 제레미 그랜섬, 닷컴 버블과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폭락장을 예측한 투자자예요. 지금은 제레미 그랜섬이 이야기하는 사 차 버블의 시기인데요. 일 차 세계대전 이후 호황장, 거품이 꺼졌던 일 차 버블입니다. 그리고 이 차 버블, 바로 아이티 거품이 꺼졌던 닷컴 버블이었죠. 그리고 주택시장의 거품이 꺼졌던 삼 차 버블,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이천팔 년. 그리고 최근 백 년 동안의 마지막 사 차 버블, 바로 현재. 제레미 그랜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버블이 과도한 연준의 부양 정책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슈퍼 버블의 최종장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일까요? 이 버블이 꺼진다면 칠십 퍼센트 폭락도 가능하다. 특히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미니 버블의 상황. 물론 이 열풍이 거세기 때문에 한 이, 삼 분기 정도는 추가적인 증시 부양이 가능할 수 있다. 하지만 이거는 대공황을 잠시 미루는 것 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 세 번의 버블과는 다르게 지금의 양상은 복잡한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다. 좁은 분야에서 일어나는 거품이 아니라 다각화된 전방위적인 거품이라는 거예요. 기존과 다른 양상이라는 거죠. 그리고 트로이 가예스키, 에프에스 인베스트먼트 최고시장 전략가입니다. 올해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오 퍼센트 추가로 폭락할 수 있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어요. 일단 상승 동력이 희미하다, 꺾였다. 추가 상승 여력은 많아야 삼에서 오 퍼센트. 일단 미국 경제가 침체 국면에 진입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경기 침체가 온다면 이십오 퍼센트 충분히 폭락 가능하죠. 특히 지금 추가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인하는 경기 침체가 충분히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상반기의 상승분을 모두 되돌릴 수 있다. 특히 나스닥이 상반기에 삼십이 퍼센트나 올랐는데 이거는 삼십 년 내 최고 수준입니다. 엄청난 급등이죠. 특히 이 급등장을 이끌었던 상위 일곱 개 빅테크, 여기로 상승분이 다 쏠렸어요. 이걸 제외하면 다른 종목들은 오히려 소외되고 상승을 하지 못한 일부 주도주들의 매우 치우쳐진 시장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그 특징은 에이아이 테마를 장착한 종목들이라는 건데, 특히 엔비디아 백팔십구 퍼센트 압도적인 상승률이죠. 메타 백사십 퍼센트, 테슬라 백십이 퍼센트, 아마존 오십오, 알파벳 삼십오, 마이크로소프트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애플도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특히 애플 시총은 삼 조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근데 반면에 국내에 있는 빅테크는 너무나 잠잠하고 조용하죠. 소외되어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 네이버 올해 구 퍼센트밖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엔 오히려 마이너스 육 퍼센트예요. 자, 이 에이아이 경쟁에서 뒤처졌다는 차이가 있는 건데, 챗지피티를 포함해서 에이아이 경쟁에서 본격적으로 시장을 선도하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과는 다르게 국내 기업들, 국내 빅테크 같은 경우에는 특히 네이버, 카카오 이런 기업들은 에이아이 시장에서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죠. 뒤처졌다는 평가가 매우 많아요. 현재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는 확실하게 에이아이, 그리고 그 에이아이에서 파생되는 자연스럽게 에이아이의 수혜를 볼 수 있는 반도체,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는 거고, 여기에 부응하지 못하는 종목들은 상승장에서 소외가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장세가 연결이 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의 모멘텀, 즉 실적 모멘텀이 되겠죠. 이 에이아이가 어, 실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엔비디아의 실적 모멘텀으로 많이 연결이 됐는데 이게 과연 연속성이 있을 것이냐, 그리고 지금 급격하게 올라갔는데 그 급격한 성장의 기울기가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향후에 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기업체의 실적이 기울기가 그냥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로그 함수처럼 상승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앞으로 시장의 관건이 될 건데, 일단 챗지피티 같은 경우 다운로드 횟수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는데, 게다가 챗지피티를 탑재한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이 어플 다운로드 또한 삼십팔 퍼센트 감소했다. 물론 이 챗지피티를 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썼죠. 시험이나 과제를 목적으로 해서 많이 사용을 했는데 방학을 시작한 거예요. 게다가 어, 이런 신기술이 처음 도입이 되었을 때 호기심들이 있죠. 너도 나도 한 번씩 써봅니다. 하지만 저도 몇 번 써보다가 지금은 많이 쓰지 않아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고 사용하고 있는 그런 검색 엔진 혹은 유튜브 이런 것만으로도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연속성이 여기서 끝났다기보다는 어, 어쨌든 미국 방학 같은 경우도 일시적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시 살아는 나겠죠. 그리고 챗지피티가 에이아이 관련 기업에 어마어마한 실적적인 영향을 준다는 그런 리서치도 많이 나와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이 인공지능 모멘텀에 의해서 시총 삼조 달러 넘길 것이다. 모건 스탠리에서 이런 보고서가 나왔어요. 생성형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엠에스의 매출 역시 대폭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자, 시총 삼조 달러면 여기에요. 사백이십 달러. 지금 삼백사십일 달러죠. 상방으로 이십삼 퍼센트가 열리는 수치입니다. 일 년 내니까 내년 중반까지 이 정도까지 상승이 가능해 보인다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거기까지 간다가 아니라 이 에이아이 모멘텀이 기업들에게 미치는 실적 영향, 그 추이를 투자은행들에서 어떻게 보고 있느냐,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런 에이아이 모멘텀 외에도 지금 현재 고용이 굉장히 뜨겁죠. 이 매크로적인 경제 환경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고용이 지금 너무 뜨겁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 국채금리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고 이 빨간색 이 년물 국채금리 십 년물보다 높죠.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됐다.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모두 알고 계시듯이 이 현상 또한 경기 침체의 하나의 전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뜨거운 고용 같은 경우는 긴축 우려를 낳죠. 이에 따라 금리는 상승하고 증시는 하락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어쨌든 이런 고용이 좋다는 얘기는 뭐냐면 경기 침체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좋을 수 있다. 단기적인 증시 충격은 긴축 우려 때문에 생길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어쨌든 경기 침체 우려를 조금 잠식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좋을 수 있다. 물가가 조금씩 잡혀나가고 고용도 적당히 유지가 되고 중간중간 증시 조정은 있겠지만 어쨌든 경기 침체가 오지 않고 소프트 랜딩, 경착륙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은 이 우상향 랠리가 어쨌든 안정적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칠월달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인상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거의 이거는 확정됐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일단 칠월 이십칠일 날 에프오엠씨 영 점 이오 인상은 깔고 가자. 이런 현상이 증시의 선반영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일단 최근에 좋지 않습니다. 증시가. 긴축 우려가 선반영되고 있는 과정으로도 볼 수 있고, 물론 구월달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금리 인상이 없지 않을까, 금리 인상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한번 올리고 동결되고 내년 초 혹은 올해 말부터 금리가 빠르면 인하가 되는, 그러면 그때 증시가 추가 랠리가 분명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선반영해서 말이죠. 최근엔 그리고 이 공포지수, 공포 탐욕 지수를 봤을 때 극도의 탐욕 상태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시장이 다소 과열된 측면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급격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면 과연 이 에스앤피 오백 증시의 valuation 싼지 아니면 비싼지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일단 평균보다 valuation 높아져 있습니다. 지금 십구 점 일 배거든요. 장기 평균 십 년 정도 평균이 열여덟 배, 열일곱 배 정도니까 그거보단 올라와 있어요. 그럼 과거 valuation은 어땠을까? 닷컴 버블 때 에스앤피 오백 이십오 점 이 배. 근데 이때는 중요한 게 나스닥이었죠. 이 당시에 나스닥의 valuation 피이알이 백 배가 훨씬 넘었습니다. 기술주 거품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이때는 십오 점 일 배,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 십구 점 이 배, 그리고 코로나 때 십삼 점 삼, 그리고 이번 폭락이 일어나기 전에 증시 과열 시기에는 이십일 점 사 배, 그리고 이번 저점은 십오 점 이 배, 그리고 현재가 십구 점 일 배라는 거예요. 일단 평균보단 높은데 이십오 년 정도 평균으로 보면 어떨까? 자, 여기가 이십오 년 평균치거든요. 이 선행 피이알 기준으로. 그러면은 지금 여기입니다. 높다는 거죠. 그리고 십 년 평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니까 어쨌든 더 높아져 있다. 증시 valuation은 이렇게 높을 때, 낮을 때 overshooting과 undershooting이 나와요. 주가와 마찬가지죠. overshooting과 undershooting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하는. 근데 그 특징이 overshooting이 일어났을 구간에는 이 overshooting이 굉장히 오래 길게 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증시가 평균보다 높아져 있다고 증시가 못 오르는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싸다, 비싸다 이 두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는 비싼 측에 속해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물가지수로 봤을 때 씨피아이, 자, 이게 물가입니다. 그리고 이 회색 음영, 이거는 경기 침체 구간이에요. recession이죠. 자, 공통점이 있는데 이렇게 물가가 피크를 치고 하락하는 그 구간, 이렇게 경기 침체가 항상 찾아왔다. 피크 치고 하락, 피크 구간에서 경기 침체가 항상 왔었다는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코로나 때 잠깐 왔었고 지금 피크 치고 하락하는 구간, 경기 침체가 충분히 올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자연스러운 과정이니까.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 물가를 잡아야 돼요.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돈을 회수하죠. 그 충격이 온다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면 대출이자가 올라가고 금융부담 때문에 기업, 가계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자산이 폭락하기 때문에 그 자산을 많이 들고 있던 개인, 기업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 충격이 어느 순간에 찾아올 수 있다. 그 하나의 또 근거로서 장단기 금리차의 역전, 그 부분도 있죠. 저는 증시가 다소 좀 조정을 더 받더라도 고용이 꾸준히 그냥 계속 좋기를 바랍니다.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 게 중장기적으로 오히려 더 좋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 지금 더블 딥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좋지가 않은데 올해 중국 경제 성장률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죠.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노무라 전부 다 종전 경제 성장률을 낮췄어요. 부동산 경기 지금 안 좋죠. 그리고 민간 투자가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게다가 부채가 많기 때문에 함부로 지금 이 경기 부양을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중국 경기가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국내 증시와 연동되는 그 영향력을 봤을 때는 중국 경기가 하루빨리 살아나는 게 우리한테도 좋습니다. 특히 상하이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 에스앤피 오백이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많이 이런 식으로 올랐던 반면에 조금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형태죠. 특히 최근에 그 하락 추이가 굉장히 강해졌는데 최근 몇 주간에도 하락 추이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항생지수 또한 마찬가지 이십삼 년부터 추이가 우하향 추세인데 게다가 골드만삭스에서 중국 대형 은행들을 상대로 신용등급을 강등까지 해버렸다. 최근에 항생이 굉장히 많이 빠진 이유가 여기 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음, 제가 경기 침체를 볼 때 이 빅스 지수 그리고 high yield spread를 많이 보거든요. 자, 이 회색 음영 있죠? 여기가 바로 코로나 팬데믹 때인데 이때 high yield spread 그리고 빅스 지수 모두 급등을 했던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어떻죠? 굉장히 안정화 단계입니다. 우하향 안정화 단계고 과거 평이했던 평화로웠던 시대, 이런 시점과 큰 차이가 없다. 이 지수들이 급등을 한다면 그때 바로 위기의 신호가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이 될 것이고 지금 당장 경기 침체가 당장 찾아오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유의 깊게 지켜볼 필요는 있다는 얘기죠. 여러 가지 정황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양호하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돈을 급격히 풀면서 유동성 장세였죠. 하지만 지금은 그 유동성이 많이 빠지고 실적 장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증시를 주도하는 업종과 종목들 전부 다 실적을 내는 종목이에요. 에이아이, 반도체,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차전지, 뭐 전기차, 테슬라 같은 전기차도 포함을 해서 굉장히 고무적인 거는 어, 국내 이 분기 상장사들의 육십 퍼센트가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에너지, 특히 엘지엔솔, 그리고 기아, 현대기아차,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 에스디아이, 네이버, 엘지화학 이런 것들, 물론 포스코홀딩스나 삼성전자 적자 전환을 했지만 이런 것도 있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쨌든 cyclical 산업이기 때문에 지금 바닥을 찍는 게 중요한 거지 지금 적자가 나왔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좋아질 거라면 반도체 업황이 바닥 찍고 지금 재고가 감소하면서 바닥을 찍고 반등할 거라면 그거를 선반영해서 미리 오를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미 미리 올랐다는 거예요. 코스피 상장사 영업이익 총합 전망 또한 작년 일 분기 오십삼 조, 올해 일 분기 이십오 조 확 줄었지만 이 분기에 많이 늘어났다. 중요한 거는 이 분기는 어쨌든 지금 어느 정도 선반영이 돼 있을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실적 개선의 추이, 이게 삼 분기, 사 분기에도 이어질 것이냐, 이어진다면 그 가파름의 기울기의 추이가 어떨 것이냐, 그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어, 에스앤피 오백 또한 제가 자료를 몇, 몇 번 보여드렸죠. 에스앤피 오백도 상장사 이익들 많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특히나 코스피 상장사들의 이익 추이가 훨씬 높았죠. 특히 올해 그리고 내년 전망치까지 아주 높아져 있어요. 이거는 증시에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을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 월봉이 유월달 월봉 시작할 때 이십 개월 이동평균선 위에서 시작을 했죠. 시가가 중장기적으로 좋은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급등을 한 상태에서 지금 이격이 떠 있습니다. 지금 조정이 와도 이거는 나쁜 조정이 아니라 건강한 조정인 거예요. 자연스러운 조정입니다. 이게 다시 이렇게 내려꼽는 그런 조정이라기보다는 상승을 위해서 좀 더 힘을 비축하는 그런 조정으로 보는 게 맞겠죠. 그럼 에스앤피 오백을 주봉으로 보면 어떨까? 자, 제가 말씀드렸던 사천삼백삼십 포인트 국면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아래와 위는 다르다. 여기를 뚫고 retest 하고 올랐다가 지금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입니다. 사천삼백삼십을 계속 지지할 것이냐. 근데 이때 또한 여기를 뚫었다 지지했다 하면서 여러 번 많이 건드렸죠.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는 이 위에서 많이 놀았었는데 마찬가지예요. 주요 지지라고 해서 여기가 뚫리지 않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물량을 테스트하고 물량을 뺏고 넘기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매물대에 있는 물량들을 녹이는 과정이 필요하다. 중요한 투자 판단을 여기로 잡고 해도 무리가 없다는 거예요. 이 시점에서 중요한 구간은 여기가 되겠죠. 트레이딩 하는 분들은 여기를 중요하게 보일 텐데, 근데 여기까지 구간이 멀죠. 여기 갖고 있는 거를 지수가 여기까지 빠질 때까지 들고 있다, 여기서 손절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트레이딩 관점으로 본다면. 그래서 조금 러프하게 이 위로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주요 구간이기 때문에. 매매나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저, 어, 기준점을 눈여겨보시면 좋습니다. 기준점은 사천삼백삼십 포인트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근데 코스피는 에스앤피 오백보다 좀 약해요. 지금 조정이 좀 많이 먼저 일어났다고 보는 게 맞죠. 유월달 양봉이 음봉 전환을 했어요. 그리고 칠월달 또한 지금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은 유월달에 꽉 찬 양봉으로 마무리하고 살짝 눌렸죠. 근데 코스피는 조정이 유월달부터 나와서 지금 많이 눌려있다. 근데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여기가 깨지면 훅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무조건 지켜줘야 돼요. 현재 가격 방어가 반드시 필요해 보이는 구간이다. 주봉으로 조금 자세하게 보면은 주요 구간 여기에요. 이천오백십 포인트 정도. 에스앤피 오백처럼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주요 기준점을 여기로 삼을 수 있고, 지금 아까 월봉으로 말씀드렸죠. 여기 지켜줘야 된다. 아니면 조정이 더 나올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을 정리해 볼게요. 자, 경기 침체와 대공황의 가능성은 어느 정도나 될까? 가능성은 염두에 두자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장사들 이익, 기업 실적이 긍정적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고용이 워낙 좋기 때문에 당장 경기 침체가 올 것 같진 않다. 만약에 제레미 그랜섬, 초반에 말씀드렸던 제레미 그랜섬의 주장과 같이 그런 폭락이 나올 가능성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크게 온다면, 버블이 터진다면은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증시의 valuation 십구 점 일 배죠. 평균 즈음이기 때문에 높긴 하더라도 이게 거품일까라고 생각해보면은 거품이라고 생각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피이알이 평균 즈음에 수렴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 코스피 같은 경우도 제가, 어, 목표 주가를, 음, 지수 한 이천팔백육십 정도, 일 차 max 상단을 그 정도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뭐 랠리가 지금 조정이 조금 나올 수 있더라도 랠리가 그 후에 한번 나온 다음에 꺾여도 꺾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지금 추가 긴축이 어쨌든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칠월 달에 금리가 올라갈 거다. 구월 달은 모르겠지만, 하지만 그때 금리 인상에 따른 증시 충격 미리 발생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가능성, 조정 가능성 염두를 해두되 실적 장세이기 때문에 실적을 낼 종목에 집중을 하자. 실적을 못 내는 종목은 랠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특히 지수가 뭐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을 할 때는 업종이나 종목들이 서로 돌아가면서 시세를 주기 때문에 여기서는 개별 호재에 많이 의존을 하는 그런 장세가 나올 거예요. 실적 낼 기업을 찾아야 된다. 기업을 찾는 게 중요하다. 지금 지수가 어디 얼마나 빠질까, 여기에 매몰되기보다는 좋은 실적을 낼 수 있는 기업을 공부하는데, 찾는데, 서칭하는데 시간을 투자하자는 겁니다. 그럼 하반기 증시는 어떨까? 실적 장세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다. 특히 코스피의 이익 증가 추이가 눈에 띄는 그런 상황이고, 하지만 실적이 좋아지더라도 cyclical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더라도 그거는 증시에 이미 선반영이 돼 있다는 거예요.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이 지금 선반영이 된 건지 아닌지, cyclical 기업인지 아닌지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기업 이익이 좋아진다고 지수가 무조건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cyclical이 많기 때문에 이익이 좋아진다고 무조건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다. 저퍼라고 싼 게 아니고 고퍼라고 비싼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미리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에이아이와 반도체가 주도하고 있는 이 증시의 모멘텀, 말씀드렸듯이 추가 실적 개선 가능성, 여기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게 꺾이면 증시도 꺾입니다. 왜냐면 이거 말고는 별다른 모멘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투자 전략, 월간 기준으로 봤을 때, 중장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 조정이 오더라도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 조정의 모양과 크기인데, 그건 일단은 어, 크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켜볼 필요가 있는 거고, 어쨌든 월봉, 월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조정이 나와도 자연스러운 조정이고, 우리가 그 조정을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실적 모멘텀을 갖고 있느냐 아니냐, 실적 개선 가능성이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개별 종목별로 온도차가 매우 심하게 날 수 있다. 지금 어, 제 주위에도 마찬가지고 보면은 어떤 분은 하락장에 있는 모든 손실을 다 멘징했어요. 오히려 수익 전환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은 여전히 마이너스 수십 프로예요. 이게 뭔 차이냐면 실적 모멘텀이 있는 주도주를 선택했냐 아니냐, 여기서 갈린 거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이 지금 음, 주도주를 잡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절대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포모, 조급함에 휩쓸릴 필요가 전혀 없고, 그럴 필요가 없이 준비하고 좋은 기업 찾고, 지금 시장은 앞으로 계속 열릴 거예요. 기회는 계속 옵니다. 좋은 기업을 찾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수별로 말씀드렸던 기준점 있죠? 투자 판단의 기준으로 삼으면 좋다. 자, 에스앤피 오백 사천삼백삼십 포인트, 코스피 이천오백십 포인트 정도 대략 생각하시면 되고, 특히 코스피는 지금 변곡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줘야 되는 라인이다. 매우 매우 중요한 라인이라는 거예요. 일단 오늘 금요일이죠? 주봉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음 주에 주봉의 위치 그리고 움직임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거예요. 앞으로의 향방을 결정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겁니다. 특히 코스피에 있어서는요. 자, 지금은 신규로 대규모 투자를 하는 그런 시점이라기보다는 이미 저점에서 투자해왔던 그런 자금을 전략적으로 운용하는 시점이에요. 피이알 평균 이상으로 올라왔죠. 과거에 쌀 때 사면은 물려도 살아난다. 사는 건 이때 샀어야 되는 거고, 지금 여기서 전재산을 몰빵하거나 그런 자리가 아니죠. 내 많은 비중을 투여하는 그런 투자는 맥점에서 하는 거예요. 아주 쌀 때 모아가거나 아니면 진짜 맥점, 손절을 하더라도 손절 구간이 매우 짧은 중요 구간, 그런 자리에서 물량을 싣는 거지 애매한 자리에서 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지나 그런 게 확인되고 나서, 그리고 기업 개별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싸 보이는 종목, 그런 종목에 투자하는 그런 시점인 거지, 여기서 몰빵해가지고 내려가면 손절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의 시기, 시점, 그리고 상황에 따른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일단 다음 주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나올 텐데, 어, 다음 주 움직임에 따라서 증시가 음, 이번 달 칠월 달에 조정이 좀 더 나올지 아니면 반등을 줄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증시를 계속 같이 지켜보기로 하고요. 제가 네이버 카페에서 백 일 프로젝트, 도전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시간씩 독서하기인데 지금 한 이십오 일차가 지났거든요. 습관이 바뀌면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요. 여러분들도 매일 그게 독서가 됐던 아니면 공부가 됐던 아니면 여러분의 자기개발이 됐던 뭐가 됐든 간에 뭔가 하나 시작을 하셔서 올해 말까지, 이제 하반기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육 개월이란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그리고 나이도 한두 살씩 다 젊어지셨죠? 나이가 젊어지신 만큼 열정적으로 뭔가 도전하고 시작하는 상승효과TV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머니앤클래스에서 한번 배워 평생 써먹는 손실없는 주식투자 클래스를 오픈을 했어요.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 굉장히 만족을 하셨고 많은 도움을 얻어가고 계세요. 주식 투자의 기본, 투자 원칙과 마인드셋, 그리고 개미들이 손실 보는 원리, 그리고 기업 분석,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그리고 돈이 벌리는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투자 수익 극대화 방법, 돈 버는 실전 매매 노하우, 경제 위기를 예측하고 수익 내는 방법, 그리고 우리들이 평생 지켜야 할 투자 원칙들, 주식 초보와 주린이 분들한테 꼭 필요한 내용이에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 강의를 통해서 손실없는 주식 투자, 여러분들만의 원칙을 가지는 투자, 주린이가 아니라 진정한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